자, 스페인 선수들이 우리나라의 지금 한라급 선수들 물리치고 1회전을 통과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또 몽골 선수, 정말 세계 각국의 우리 씨름과 가장 유사하게 하고 있는 선수들이 모두 다 출전을 했는데 이제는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금강장사 우승을 노리고 있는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영월군청의 김기선 선수가 들어왔고요. 이어서 연수구청의 구자원 선수입니다.
자, 이변의 주인공이죠. 지금까지 태백장사 3회를 차지했던 주인공 구자원 선수, 늠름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정만 선수입니다.
자, 이미 금강장사를 5번이나 차지했던 주인공, 금강장사 한 번도 하기 어려운데 5번이나 차지했죠.
그렇죠. 이어서 안산시청의 황대성 선수도 입장했습니다.
자, 황대성 선수도 일취월장하고 있는 선수, 금년도 추석대회에서 금강 3품, 또 단오제에서 금강 3품. 자, 군에 가서 전역을 마치고 국방의 임무를 마치고 난 이후에 일취월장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부상으로 기권을 하긴 했지만 이승호 선수가 또 씨름 팬들에게 인사를 하기 위해서 입장을 하고 있군요.
자, 그동안 7번의 장사 타이틀을 차지했던 이승호 선수, 형제 씨름꾼으로도 유명한 이승호 장사인데 정말 아쉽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전승으로 4강에 진출하게 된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이민호 선수입니다.
자, 금년도 떠오르는 스타 한림대학을 졸업하고 영암군청에 입단하면서 일취월장하고 있는 이민호 선수, 금년 단오대회 때 금강 1품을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경기 광주시청의 이장일 선수입니다.
자, 씨름 20년 차를 맞이하고 있는 이장일 선수, 금년 35세 8강 진출 선수 중에는 가장 나이가 많죠.
그렇군요.
이미 통합장사 한 번을 차지했던 장사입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용인 백옥살의 송원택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씨름 11년 차를 맞이하고 있는 송원택 선수도 이제 민속 무대에 와서 최고 성적이 4품을 거두고 있는데 이제 날로 날로 발전하고 있는 송원택 선수입니다.
네. 자, 일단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8강에 올라오는 과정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 이변의 주인공이 탄생하기에는 가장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스포츠는 항상 이변이 뒤따르는 그런 스포츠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장면들을 또 우리가 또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영암군 민속씨름단에서도 단체 응원을 왔군요.
아, 오늘 이곳 정확한 거리가 체육관으로 26km 떨어진 도시입니다.
<laughs> 가장 가깝죠?
가장 가까운 도시에서 오늘 또 응원단이 대부대가 오셨네요.
네. 자, 이제 영암군의 그 감독님께서 자주 말씀하셨던 게 이제 관중 동원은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오늘 많은 분들을 이끌고 오셨습니다.
자, 관중동원 자신 있다는 것은 일단 영암군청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